다 녹죠? 이렇게 싹 쓸어버린다. 여기 frenzy 한번 더 들어가고. 아니 왜 게임을 보러 왔는데 화면이 꺼-, 빨간 화면밖에 안 보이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잘하고 있는 겁니다. 빨간 화면이 죽었을 때 나오는 화면이 아니에요, 님들. <laughs> 여기 다 그림자로 보이시잖아요. 착한 어린이들한테 다 보여요. 이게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지금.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게임은 Skybreakers 라는 게임으로 이제 출시된 지 일주일 됐는데 매우 긍정이 찍혀 있어가지고 참을 수 없어가지고 가져왔는데요. 로그라이크 액션 스릴러 게임이라고 하는데 캐릭과 스킬 세트이 엄청 다양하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일단 할 수 있는 거는 이, 이밖에 없어요. 또 한글화가 안 돼 있는 게임이라서 자동 번역을 좀 가져오긴 했습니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가자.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artifact라는 게 있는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shield를 준다는데 shield는 싫으니까 attack, attack을 올려주는 걸로 가자. 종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할 수 있는 map도 일단은 novice, novice밖에 없고요. 바로 갑시다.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는 대쉬, attack은 마우스 왼쪽, ultimate는 마우스 오른쪽이라고 하네요. 가보자. 일단 마우스 왼쪽 대쉬를 해서 적을 공격을 피하게 되면은 그 약간 약점을 찾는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약점을 찾는 거지? ultimate를 쓰면은 이런 식으로 heal wind를 도네요. 어, 웨이브 원은 끝났고, 웨이브가 끝나면은 뭐 거북이가 와가지고 heal도 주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게 있네요. 음, 뭐가 좋을까? 생성을 뭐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걸로 갈게요. 그리고 돈으로 뭔가를 또 살 수가 있는데 attack speed 올려주는 거, crit chance 올려주는 게 있는데 attack speed 올리는 걸로 가겠습니다. 사자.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전투가 멋있긴 해요. 전투가 이런 식으로 간지는 난다.
충분히 간지는 나죠. 오호, 좀 멋있는데? 이 피할 때 딱 그게 있네. 스태미나를 쓰면은 피로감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딜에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오, 제가 쓸 수 있는 대시 이게 세 번이 스태미나고 이걸 다 쓰게 되면은 영웅이 피로해져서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하네요. 오, 아, 이게 frenzy mode구나. 이렇게 적절한 순간에 피해주면은 frenzy mode로 들어가네요. 그래, 좋아. 웨이브 삼까지는 이지하죠. 아, 피는 여기 밑에 있구나. 파란색이 아까 좋은 거였거든요. Frenzy mode의 지속시간을 영 점 오 초 늘려준다고 하고요. Frenzy의 동안 데미지 삼십 퍼센트. 이 콤보 갑시다. 크리스탈을 삼십 개씩 더 얻는다고 하는데 이거 괜찮은데? 이거 사자. Attack speed 피해주고 이렇게 피해주고 적절한 순간 피해주면은 Fury mode에, Frenzy mode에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들어가기가 쉬운 건 아니네요. 타이밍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어디 한번 해볼까? 아, 생각보다 잘 안된다. 그냥 맞아버렸어. 피해주면? 피해주면? 안 되네, 안 돼. 대시할 때도 그래도 때리네요 이게. 오, 다 썼을 때 그래 긁어버리자. 한번 와봐. 어떻게 되는지 보자. 싹. 와, 세구나. 엄청 세구나. 오케이. 웨이브 파이브까지는 뭐 이지하네요. 대쉬를 늘려준다. Blade Barrier에 가자. 콤보 데미지, attack speed. 콤보 데미지, 콤보 데미지 가자. 크리 데미, 크리도 올리겠습니다. 어, 돈 많은데 attack도 하자. Bond activation. Multiple shadow라고 하는데 multiple shadow를 만들어서 적에게 백 콤보마다 데미지를 입힌다고 해요. 뭐가 이렇게 콤보로 입히는 게 많아. 아, 이 shield 든 친구들도 나와서 어느 정도 피해가지고 때려줘야 돼요. 오케이, Frenzy mode 들어갔 졌고요. 와, 기가 막히긴 한다 Frenzy가. 이거 잘 쓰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Frenzy를. 최대한 많이 잡는 게 목표인가? <laughs> 피를 다 채워주기는 하네요. 피를 다 채워준다, 다행히도. 뭘 하라는 거지? 아, 일단은 unlock을 했어야 됐구나.
아, 아 이걸로 할 수가 있는 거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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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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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매 십 회 콤보마다 콤보 데미지가 십 퍼센트씩 늘어난다 라고 하네요. 다 찍자, 다 찍어. 돈 많다, 돈 많아. 오, 잠깐만. 이건 또 무슨 말이야. 슬롯이 풀이라고? 아, 슬롯이 다 찼어. 어쩔 수가 없네. 그럼 다른 거 사. <laughs> 이렇게 갑시다. 어, 칼, 칼 모습이 바뀌었어. 칼 모습이 바뀌었어. 오, 때리는 모션도 조금 달라졌는데요? Frenzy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Frenzy 쉽지가 않네. 오, 들어왔다, 들어왔다. 완벽한 반격을 날리는 순간 frenzy가 들어가지거든요. 잘 노려보자. 와, 근데 전투 너무 시원시원한데? 아, 이거 fatigue 생각해야 되는데. 피로감 생각해야 돼요. 오, 이거 다르다. 이거 ultimate 달라. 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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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와, 미친. 너무 시원한데요? 와, 게다가 frenzy까지 운으로? <laughs> 미쳤다, 미쳤어. 너무 시원해. 아, 근데 fatigue 와버렸어. 그냥 시간초였네요, 시간초. 오케이. 와, 너무 멋있다. 갑자기 지리는데요? 아, frenzy를 잘 쓸 수 있으면, 제가 이거 frenzy의 모드를 잘 들어갈 수 있으면 frenzy duration을 올릴 것 같은데 쉽지가 않네. 십 퍼센트 확률로 ultimate 상태에 진입할 수 있다는 건가요? 이거 그럼 좋겠는데? 가자. 돈이 많아서 웬만하면 다 살 수 있거든요? 백 어택 데미지 올리고 crit chance도 올리고. 이거는 못 사죠? 없죠? 여기. 그렇지, 없지. 다 사, 이렇게. 일반 몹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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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오, 이거 완전 운빨로 frenzy 들어갔어요. 피해주고. 아, frenzy를 잘 써야 되는데. 올라갈수록 frenzy를 잘해줘야 될 것 같... 와, 이건 또 언제 발동되는 거지? <laughs> 아직 메커니즘을 잘 모르겠어요. 제가 다 올렸거든요. 제가 키운 캐릭터인데 메커니즘을 모르겠어. 그냥 너무 멋있어. 기가 막혀. <laughs> 와, 간지 작살나지 않나요? 이게 남자의 게임이다. 와, 게다가 frenzy까지. 미쳤어. 그 약간 호로아 들어가는 것 같은데? 블리치 호로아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랄까 약간.
아, 저 원형으로 생기는 친구를 때리면 되는 건가? 아, 이 frenzy를 잘 알아야 되는데. 뭐 여튼 문제없이 웨이브 구까지 마무리했고요. 윈드블레이드가 새롭게 생긴다라는 건데 포크당 세 개라고, 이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그래, 이거 찍자. 뭐 모르겠지만 찍고 올려줘, 올려줘. 오케이. 재련해, 재련해. 효과를, 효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재련해서. 아, 끝났다. 가자. 돈도 많기 때문에 다 찍습니다. 다 찍어, 다 찍어. 다 찍어도 돼요. 다 찍다 보면은 이렇게 새롭게 뭔가 추가가 되거든요. 몇 개 모을 때마다, 카드를 몇 개 모을 때마다 새로운 게 추가가 돼요. 보시면은 이렇게 다섯 개를 모았을 때 추가로 뭐가 생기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뭔가 좀 특수 효과를 받는 것 같아. 오, 십오 개 되니까 뭐라고 하는데 중국어라서 다 넘기겠습니다. 오, 적 보스가 나오고요. 아우, 생각보다 그래픽도 괜찮다. 오오오오, 피해주고 피하지 못하고 ultimate 쓰자. 녹여버려. 와, 진짜 장난 아니게 세네. <laughs> 초보 버전이라서 쉽게 웨이브 십까지 넘어간 모습. 돈 많아, 다 사. Additional spike가 생긴다고 해요. Lethal attack이 들어가면. 좋아, 가자. 어, 뭐야, 십이 끝이 아니네? 더 있었군요. 아, 이 방패병들. 와, 이 아, 이제 좀 알겠다. 원형으로 나올 때 그때 제가 대시 공격을 하게 되면 아마 들어가는 것 같아요. Frenzy mode로. 와, 뭐야, 뭐가 이렇게 현란해졌어. 어, 이럴 때, 아, 늦었다. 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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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nzy 못 넣고. 일단 ultimate는 무조건 써요. 될 때마다 갈겨. Ultimate 써줘야 돼. 될 때마다 쏴줘야 돼요. 이렇게 소모해야 돼. 스트레스가 쌓여있으면 풀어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쌓여있는 거 풀어줘야 돼요. 아, frenzy mode.
약간 빈틈의 실 보이는 것처럼 저렇게 할 때 대시 공격을 하면 frenzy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느끼는 걸로는. 해보면서 경험으로 느꼈어. 봐, 봤죠, 봤죠, 봤죠. 지금 들어가는 거. 지금 경험으로 알게 되었어. 이럴 때, 이럴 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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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와, 드디어 알았다. Frenzy를 진짜 잘 써줘야 되구나. 이제 알았으니까 frenzy 쪽으로도 스탯을 찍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basic attack. 새로운 거가 추가된다고 하거든요. Frenzy의 finisher가. 이거 해보자. 그리고 콤보 데미지, shot price 낮추는 거. 엑스트라 콤보를 받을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고요. Shot price 낮추는 거랑 엑스트라 콤보, 대시일 때 추가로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배틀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잘하고 있잖아요. 하면서 다 배웠잖아. 지금 tutorial을 생각해. 이렇게 frenzy mode도 어떻게 들어가는지 다 알았고 빈틈의 실로 들어가면 된다는 것까지 완벽하죠 그냥. 흠잡을 것 없는 플레이인데 이 정도면? 이야, 와, 지린다 지려. Ultimate 써주면서 frenzy mode로 들어가자. 오케이. 와, 다 녹는 거 보이세요 지금? 기가 막히죠? 아, 이 finisher가 들어간다는 건가? 이 finisher가 언제 들어가는 거지? 저 언제 들어가는지가 조금 모르긴 하네요. 아, 스태미나 싸워줘. 달리기가 없어서 대시를 달리기용으로 쓰게끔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스태미너가 자꾸 부족하네. 썰어주고 썰어주고 요 썰고 저 썰고 여기도 썰고. 오케이, finisher 너무 멋있다. 요 썰고 얘, 얘까진 잡자, 얘까진 잡자. 오케이, 컷. Nice. Windblade 더 늘리는 걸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찍을 수 있는 shot price reduction이랑 어, 경험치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 더 준다 그러네요. 크리스탈 더 주는 거랑 그 다음에 critical chance 올리는 거. Refreshing 공짜니까 한번 돌리고요. 찍을 수 있는 게 없다. 그럼 바로 battle이지. Hi? 안녕 누나. 어, 챔피언 incoming. 오케이. 할배, 할배가 왔고요. 가자 할배. 할배 덤벼라. 어, 나 너무 센데? 나 ultimate 한번 쓰면 너 녹을 것 같은데? 왔니? <laughs> 뭐, 뭐임 얘는? <laughs> 뭐야 이 허접은. 게임이 안 되는데?
Refine 갈겨. Continue 가자. 아, 저 근데 정제했을 때 올릴 수 있는 게 파랑색이 끝인지를 모르겠어. 그래서 더 올리는 거를 해보고는 싶은데 호기심은 생기는데 아, 누를까 말까 되게 고민되거든요. 오, cri 데미지 오십 퍼센트 너무 좋고. 다음번에 한 번 더 나오면 정제 한 번 더 때려보겠습니다. 웨이브가 상당히 많네. 기네요. 어, Frenzy 들어가지고 이런 거 놓치면 안 되지. 눈앞에서 먹으라고 주는 건데 맛있는 거 바로 먹어줍시다. 이렇게 Frenzy 들어가서. 지금 노멀에서는 잘 안 죽거든요. 기왕이면 Frenzy 들어가가지고 빨리빨리 녹이는 게 좋아요. 이렇게 Frenzy 녹이고 finisher까지 받아주면 기가 막히기 때문에 Frenzy 들어갈 수 있는 순간 이렇게 다 먹어줍니다. 지금 네 번째 바로바로 연속해서 다 들어왔죠. 미친 플레이. 이렇게 한 번 더 바로 또 들어가지고 어, ultimate도 한번 쓰자. Ultimate까지 한번 써주면서 Frenzy까지 같이 해주면은 다 녹죠. 이렇게 싹 쓸어버린다. 여기 Frenzy 한번 더 들어가고. 아니 왜 게임을 보러 왔는데 화면이 빨간 화면밖에 안 보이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잘하고 있는 겁니다. 빨간 화면이 죽었을 때 나오는 화면이 아니에요, 님들. <laughs> 여기 다 그림자로 보이시잖아요. 착한 어린이들한테 다 보여요. 이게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지금. 마음을 비우고 보시면은 심안이 열린답니다. 오, 뭐야 이거는. 노란색은 아마 레전드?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요? Back attack finisher가 Wind Blade attack. 기본 공격 finisher가 먼 바람 날개를 방향 전환하여 현재 목표물을 공격합니다 라고 하는데 다 찍어봐야 할 것 같아요. 와, 이것도 나왔다. Max life가 삼 더 올라간다고 하는데 찍겠습니다. 뭐 찍자. 와, 이거 찍을걸. <laughs> 아깝다. 잠궈놓자. 잠그는 게 있으니까 잠궈놓고 다음번에 찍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컷. 웨이브가 몇 가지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십 가지 있으려나? Distraction 이거 갑시다. 어, Reforge 한번 해봅시다. Back attack 데미지 늘리는 거. 어우야. 오, 대시 데미지. 그래. 오케이, Wind Blade 데미지. 다 보라색으로 바꿔주면 보라색으로 해볼까? Ultimate gauge generation, attack speed, combo damage. 오! Back attack 데미지 이십 퍼센트. 이거 해서 이제 refine 갈기겠습니다. 정제해주고 가자. 사고.
더블이 된다고? 오, 사고 사고 사주면 와, 다 열두 개까지 찍었어요. 열두 개까지 찍으니까 제일 좋게끔 이제 패시브가 다 올라왔고요. 이것만 해주면 되겠네요. 가자 이제. 거의 스탯들도 다 찍은 걸로 봐서는 마무리 단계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마무리 단계지 않을까 이 정도면? 오케이, 싹 썰어주고. 와, 저 들어갔어야 되는데. Frenzy 들어갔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썰어주고. 와, 대, 전투는 정말 스타일리시하다. 그냥 이렇게 해주면 나와라 보스. 좋습니다. Frenzy 추가 공격. 첫 번째 Frenzy가 추가 공격을 얻는다고 하는데 이거 찍고요. 이십이 개 다 정제하자. 이렇게 갑시다. 그 다음에 어, 열두 개보다 더 찍을 수가 있네요. 스트렝스도 열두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스트렝스 나오는 걸로 찍어봅시다. 스트렝스. 그래. 스트렝스를 열두 개로 딱 만들어주면은 크릿 찬스 이십 퍼센트. 오케이, 이렇게 가자. 왔는가? 아마 마지막 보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거 깨면 아마 이 역해를 주지 않을까요? 그런 느낌이 딱 오죠. 챔피언 incoming. 뭐야? 너 왜 이렇게 간지나? 간지나면 뭐해, 허접인데. <laughs> 집에 가야지 보스. 와, 진짜 너무 센데 이거? 뭐 그냥 범접 불가인데요? 제가 보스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Skybreakers 플레이 해봤는데 아, 이게 주인공이 아니네요. 보스였네. <laughs> 누나 여기 있었네. 보스로 나왔었네. 플레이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 스타일리시한 전투가 마음에 들고, 그리고 캐릭마다 스킬 세트 구성이 달라가지고 이 스킬 세트을 조금씩 체험해보는 거는 재밌었다. 근데 어느 정도 이 패시브들이 가는 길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은 비슷했다 라고 볼 수 있고, 첫 번째 캐릭터는 엄청 스타일리시해서 그 스타일리시 보는 맛에 플레이한 것 같고, 두 번째 캐릭터는 조금 투박하네요. 투박해서 제 스타일은 아니었다. 뭐 이 정도까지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매우 긍정 이렇게 높게 받고 있는데 더 플레이 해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피버 뭔지 써볼까요? 어, 어쨌거나 Whirlwind인 건 똑같네. 기본, 아, 기본 무기일 땐 근데 다들 Whirlwind인 것 같아요. 기본 무기일 때 ultimate 탭은 다 Whirlwind인 것 같다. 느낌은 그래요. 골렘을 잡아라. 제 고, 본체는 골렘이거든요. 이 친구 약해 빠졌어. 슬슬 이거 컨트롤 신경 써야 돼요. 아까 해보니까 이제, 이젠 좀 아파. 돌자 한번. 한번 쭉 돌아주시고. 돌자. 아, 무기 바뀌니까 오, 너무 멋있는데? 그래, Whirlwind보다 이게 훨씬 멋있네. 좋아.
人想要成为我
오케이, 보스 나와라. 어? 챔피언 incoming. 오? 이 보스 안 죽여도 되나요? <laughs> 이 보스 안 잡고 싶은데? 보스, 우리 보스 좀 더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확실히 전캐릭에 비해서는 약한 게 느껴져요. 전캐릭은 그냥 여기서 그냥 보스 컷이었는데 얘는 ultimate를 두 번이나 써줘야 된다니. 반성해라 너는.
怜香惜玉都不懂。
망치녀. 챔피언 incoming. 뭐야? Hi? <laughs> 아이 뭔데? 못 볼 걸 본 것 같은데요? 이 꼬맹이 뭔데? 몇 초 동안 잡고 있는지가 나오네요. 근데 좀 약해. 바로바로 썰지는 못하고요. 다시 돌리면은 죽어보자. 집에 가야지. 엄마 젖이나 더 먹고 와라 친구야. 컷. 오케이.